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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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멋있다, 준아.
너무 멋져요.
어.
최고예요, 최고.
아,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와.
준아, 가면서 뒤돌아봐.
네.
This is Harbour Bridge! 후! 아, 너무 멋있다. 야.
와, 진짜 멋지다.
어.
와, 너무 이쁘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너무 이뻐요.
아.
너무 이뻐.
예!
야!
예! 가자, 준아!
산다!
후후! 아, 근데, 아, 이쁘다.
이쁘지?
어?
멋있죠?
돌 자체가 되게 오래된 돌인데? 백 년 넘은 거?
뛰어, 뛰어셨는데요?
아, 오케이.
뛰어, 뛰어셨는데요?
아, 오케이. 아, 이것 때문에 뛰러 왔어요?
아, 양색. 네, 이것 때문에 왔어요.
진짜로? 아, 대박이다.
앞에 봐야 돼.
첫 풀? 첫 풀?
네, 첫 풀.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목표는?
아, 그냥 완주, 완주.
오케이, 완주, let's go! 아, 오케이. 제발. 제발. 내가 지금 이거 뛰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들을 생각하면, 어, 완주. 완주 꼭 하고 싶어. Let's go! 완주, 완주. 아, 나 좀 해주다! 아, 내가 지금 시드니를 달리고 있어. 아, 아, 진짜 너무 행복해. 아, 미치겠어. 아.
좀 조용히 해. 뭐 이렇게 말로 행복한, 속으로만 행복해, 지금은. 일단 한 번씩 물어볼게.
그래도 나 만약에 혼자 갔으면 말 안 했지.
아니, 하는데.
근데 지금 내가 시청자들과 지금 함께 뛰는 거잖아요, 지금.
아.
<laughs> 아니야, 근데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그래, 초반이니까.
오케이, 좀 줄일게요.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십칠 킬로미터 막 지났습니다. 너무나 즐겁게 달리고 있는데 세계 칠 대 마라톤 네 번째 시드니. 바로 옆에 세 시간 이십오 분 페이스그룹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준이는 지금 자기만의 주로를 찾고 있습니다. 와, 좋다.
와, 와, 이 삭막함.
어, 적막함이라 그래, 이런 건.
이, 예. 아, 그래서 적막함.
어, <laughs>
와, 이 딱 러닝 신발 뛰는 소리만 들릴 때.
어.
형, 너무 기분 좋아요.
그치, 너무 좋지.
오!
십 킬로미터 출발이야.
오!
아, 왜?
수원 분들 계신다, 수원! 아버지! 안녕하세요.
<laughs>
저도 팔달구 사람이에요. 저 우만동에서 태어났어요.
아, 진짜? 어, 저, 고, 고배합니다.
아버지 뛰어야산다, 뛰어야산다.
예. 화이팅!
아버지 화이팅입니다. 야! 화이팅입니다, 아버님.
인형 비디오 피하고 싶은 분 어디 있어요?
뒤에 계셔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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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네.
야, 터널, 국룰, 터널.
와우.
야, 준아, 국룰, 터널, 국룰.
네.
우리 주리, 소리 질러! Let's go!
예!
Yeah! 와, 저희 응원 받고 가자, 응원.
와. 야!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오, 오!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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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한민국!
대한민국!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어, 매주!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지?
솔직히 몸이 이제 힘들어 오는 거는 느껴지는데 이 도파민이 그걸 다 커버를 해줘요, 지금.
진짜. 어. 아, 맞아. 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저렇게 응원객들이 너무 힘을 도와주고 있잖아, 우리를.
맞아요.
와, 저들은 뛰진 않지만 응원들 우리를 도와주고 있어. 준이가 제대로 물 만났어.
댄스 타임 한번 하고 갈게요.
펩시시 요랭 비비 요랭 비비 후. 요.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우와. 아, 응원이 필요해요. 어? 응원 빼고 필요해. 좀 빠졌어. 힘이 빠졌어. 어필!
야! 잔발, 잔발, 화이팅, 화이팅! 자, 다들 힘들어, 지금 다들 힘들어.
Thank, thank you. 하이파이브! 아, 감동이다. 애기부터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개까지.
진짜 감동이야, 감동.
어, 스누피! 스누피 화이팅! 사랑해, 스누피!
화이팅!
슬로피.
어, 물, 물, 물.
물 먹을 거야?
네, 살짝만.
물 먹어. 아, 좀 앞에 가서 먹어도 돼. 좀 앞에, 어.
좀 더 가서.
여기 몰렸으니까 앞에 있어. 이런 데 먹어도 돼.
갈게요. 왼쪽 붙을게.
나한테 와. 물 먹을게요. 자, 세영씨. Thank you.
Thank you.
얼어.
물. 쏘리.
조금 조금 먹어.
다음 거 물 먹을 때는 진짜 끝에 거 먹어야겠다. 끝에 사람이 없네.
어, 초입에는 다 뭉쳐있으니까. 어, 팔 떨어지고. 가파른, 가파른 내리막이야. 짧게 짧게. 우회전. 팔을 조금 힘을 빼고. 어, 짧게 짧게 해도 돼. 간결하게.
일단 제가 페이스에서 좀 문제가 있을 때 바로 잡아주는 거, 그리고 자세에 관련되는 것들 바로 잡아주는 거, 사실 혜택 받았죠. 네. 어, 엄마 찬스 쓴 느낌? 네. 엄마 찬스, 엄마 찬스.
오르막길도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법!
나대지 마라.
아씨, 나대지 마라. 나대지 마. 나대지 마.
한 번씩 힘들면 털어주고. 딱 오르막이네.
네.
어? 다 걷는다, 우리는. 뛰자, 뛰자. 아, 화장실이다. 들었다 갈래?
줄이요? 네.
갈래? 오케이.
줄 많이 안 긴 대로.
오케이.
아까 시작하기 전에 안 가가지고 안 그래도.
이것도 경험이죠, 다.
경험이 이걸 해봐야 돼, 꼭 반드시.
그 시간으로 가면 이거 멈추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계속 안 가게 되죠.
네, 절대로.
맞아요.
근데 시간을 이렇게 보내놓고 있는 거야. 여기다가 이 뒤에다가
감사합니다.
먹어야 돼.
네.
네.
야, 페이스, 페이스가 지금 칠공오 나왔어. 칠공오, 빨리 가야 돼. 어? 칠공오 나왔어. 자, 오케이, let's go. 괜찮아?
네.
슬리피다.
대박.
슬리피! 슬리피 화이팅! 오, 앞서 있네. 벌써 앞섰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슬리피 화이팅!
화이팅!
화장실 갔다 왔어요.
아, 잘했어.
힘내, 슬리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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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금 앞으로 딱 제치면서 가고 있어.
아, 진짜요?
전체적으로, 그렇지?
Hi.
Hi.
Where are you from?
Um, I'm from Melbourne. Melbourne?
Melbourne?
Yeah. Are you from South Korea?
Yes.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I'm follow. I'm follow you.
Sorry. You follow? Oh, I'm pretty slow. I'm not very good. <laughs>
I'm always your back.
Oh, are you?
Let's go.
Oh, fair enough. All right, well, good luck.
아,
그 처음에 페이스 메이커로 제가 정한 분이 있었어요. 어, 저분 내가 끝까지 가야겠다.
이 여자분하고 페이스 딱 맞추면 될 것 같아. 비슷해. 놓치지 말고.
에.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간다, 간다. 페이서 간다. 페이서 간다.
Hi.
Hi again. How are you feeling?
Tired.
Tired already?
But so nice.
<laughs> So nice. It's such a nice day.
Let's go. I am rapper.
Ah.
Famous in Korea.
Oh, that's so cool. What's your name?
Sleepy.
Sleepy. Wait, really?
Yeah.
Let me find you. Sleepy.
Ah, in Korea, Korean,
Ah, Korean? Oh, I don't know. I don't. That's I'll, I'll find it.
my my team is untouchable.
Sleepy. Untouchable. Okay, all right, I'll find you. <laughs>
제가 처지고 싶은데 이분 때문에 붙- 계속 붙어요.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거리.
아, 여기 있어요.
Hi.
와, 여기가 좀 힘드네.
아, 약간 지루하잖아.
예.
uphill이 계속 uphill해.
십사부터 십칠까지인가 십팔까지인가가 계속 오르막이더라고요.
약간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
제가 가장 극혐하는 구간이죠.
어.
평지, 평지.
평지에.
아.
여기가 이렇게 좁을 줄 알았어. 언덕이야.
근데 되게 오르막 계속이네.
어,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조심해야 돼.
오케이. 제일 힘든 구간이긴 하네.
어, 제가 여기서 올라가서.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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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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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날 것 같아? 지날 것 같아? 다리가 좀 뻐근해?
살짝 뻐근해서.
어, 조금 그렇게 살짝 살짝 피치 짧게 짧게.
네. 아, 아.
그렇게 너무 아, 올리지 말고 이렇게 짧게 짧게. 아니면 보폭을 조금 하면서 리듬을 어, 쭉 주고.
다리, 다리 약간 굳어서. 아,
좋아, 좋아. 멀리 보지 말고.
아, 아,
짧게, 짧게. 발목, 발목 아파.
아, 아, 씨.
아, 이거 발목이 너무 아픈데, 이거.
그러니까.
아, 아. 여기랑, 그러니까 여, 일단 여기랑, 네.
어. 이 종아리?
아,
그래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안 그러면 안 풀려.
아, 너무 아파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아직 파리로 리커버리가 안 되셨나봐요.
처음으로 어떻게 완주를 하냐, 그냥 마무리하자.
오른쪽에 올라갔어.